그럼 우리가 시작하기 전에 옆에 사람한테 칭찬 한번 해주고 시작해요. 당신 멋져. 시작. 네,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는 모든 멋진 사람들에게 이렇게 함께 모였습니다. 당신 멋져의 뜻이 뭔지 아시죠? 당신 멋져의 뜻은 이렇습니다. 당당하고 신나고 멋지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져주면서 사는 게 당신 멋져의 뜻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눈에 보일 때는 너무나 부족하고 또 이렇게지만 우리가 합심해서 기도하고 또 기대하며 기다리다 보면 때가 이르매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 서철수 목사님 제가 오랜만에 이렇게 초대를 했는데요. 개척교회가 다들 어렵다 보니까 신천지에 자꾸 넘어간다고 합니다. 이거 어떻게 해요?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 회복운동본부에서 미자립 돕기 우리 돕기 예배를 여기가 첫 스타트로 첫 번째 예배 드리는 교회 선정 예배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 탄이 우리 서철수 목사님한테 될지 어떻게 될지는 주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가지만, 그래서 목사님 꼭 한번 오셔서 같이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하셨는데 오늘 오셨습니다. 함께 오늘 예배기도 찬양 위에 여러분들 은혜 받는 모든 시간이 아주 축복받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묵도 드리시겠습니다. 주여, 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여호와 하나님, 이 시간 예배기도 찬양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적은 숫자가 모여서 주님 앞에 예배기도 찬양 드리지만 아버지 한국교회 회복운동본부의 미자립교회 돕기 위해서 이렇게 함께 모였습니다. 믿음으로 말씀으로 아버지의 찬양으로 저희들 정성껏 드리는 예배가 헛되이 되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고 말씀 속에서 기도 속에서 찬양 속에서 주님을 만나는 귀한 복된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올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습니다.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올립니다. 177장. 거기서 하시겠습니까? 네네. 177장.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
네.
맞죠?
170장. 새 찬송가 하신 겁니까?
네, 127장.
아멘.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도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보호해 주시네. 아멘. 주여 성령의 은사를 아멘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아멘. 정욕과 죄악의 불길함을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정결케 하소서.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여 성령의 은사를 아멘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아멘. 일생의 제물로 돌아가신 어린 양 우리 주 예수여, 구속의 은혜를 내리시사 아멘 오늘도 구원해 주소서. 아멘. 주여 성령의 은사를 아멘 오늘도 내려 주소서. 아멘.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주님의 깊으신 은혜만을 세상에 널리 전하리니. 아멘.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아멘 오늘도 지켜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를 아멘 오늘도 내려 주소서. 아멘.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아멘. 오늘도 충만한 은혜가 충만 넘칠 줄 믿으면서 우리 합심 기도 공동체를 위한 기도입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이 또 계시는데요. 제가 나눠드린 주보에 보면 순서지의 맨 앞에 한국교회 회복과 상생경제 공동체를 위한 기도가 있습니다. 함께 낭독하시면서 우리는 이런 취지 목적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합심해서 기도할 때에 우리 합심한 모든 기도가 주님께 상달될 줄 믿사옵고 같이 큰 소리로 함께 기도문 낭독하시기 바랍니다.
시작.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고 한국교회를 부흥케 하시고 한국을 경제대국으로 성장시켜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특히 오늘 우리에게 한국교회 회복과 상생경제 공동체를 위하여 기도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지금 한국교회는 정의와 공의가 사라지고 지역 갈등과 이념, 분쟁으로 이기가 넘쳐 하나님도 그리스도도 멀리 하고 있습니다. 한국교회가 다시 한번 회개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교회로 회복되게 하옵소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하는 분쟁과 이기를 버리고 희생하고 용서하고 봉사하며 사랑을 실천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역 주민과 함께하는 교회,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특히 성도들은 상생경제 공동체로 하나가 되어 이웃사랑을 실천하여 가난과 어려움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는 신앙, 경제, 정치, 문화 공동체가 되어 한국교회가 회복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모여 기도하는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주시어 양보하고 협력하며 봉사하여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게 하옵소서. 순서를 진행하는 종들에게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두에게 건강을 주시고 시험에 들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는 이런 마음으로 하나가 돼서 기도하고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찬양 하나 올리겠습니다. 259장.
기쁜 일이 이루어졌어.
네, 이 찬양 드린 후에 김재환 목사님 대표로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천국 종신에 나는 보다 거요. 아버지가 저에게 마중 나가서 이 맞았다. 영원한 영광 함께 돌리세 하늘 함성 소리 울리세 파도 소리 같은 찬양 소리를 천지 진동하게 부르세. 그냥 하세요. 천국 정치대대 그냥 하세요. 나 죄에 빠진 자를.